안녕하세요. 쑥뜸의 달인입니다. 오늘은 엄지발가락 저림과 발목 습관성 탈골 뜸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환우는 십오 년 정도 두 질병에 시달렸다고 합니다. 오늘 시술하면 열 번 정도의 시술이 되는데요. 이제 엄지발가락 저림 통증이 사라지고 발목도 접질리지 않아 발목 부근 통증이 많이 사라졌다고 합니다. 어머님, 열 분 정도 시술하는 거 어떻습니까?
좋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시술을 해보겠습니다. 이곳은 엄지발가락 저림 통증이 사, 그, 통증이 사라지는 자리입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양쪽 두 곳, 양쪽 두 곳의 뜸자리는 그, 그 발목을 튼튼하게 하고 근육을 강화시키는 뜸자리입니다. 자, 시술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반대쪽도 시술해 보겠습니다. 제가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힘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좋아요에 있습니다. 자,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술해 보겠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둘 다 똑같은 뜸자리입니다. 요즘 유튜브로서의 생활이 점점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.
반대쪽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시술이 끝났습니다. 이 곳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번 정도 뜨면 통증이 완전히 사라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쑥뜸의 달인이었습니다.